여러분, 혹시 요즘 내가 왜 이렇게 애써도 길이 안 보일까? 라는 생각을 자주 하셨나요? 올 한 해 계획한 일들이 뜻대로 풀리지 않고 기회가 자꾸 엇갈리면서 마음이 답답했던 분들이 많을 겁니다. 그런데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십이월 무자월의 모든 운이 한꺼번에 터지는 세 가지 띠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좋은 기운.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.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. 이번 달 운의 흐름이 극적으로 달라지는 세 가지 띠는 바로 용띠, 말띠, 토끼띠입니다. 먼저 용띠입니다. 용띠는 올 한 해 내내 계획이나 목표가 쉽게 풀리지 않아 속상했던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. 하지만 십이월 무자월에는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준비가 폭발적으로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. 재물운은 물론이고 인간관계와 건강운까지 전반적으로 상승하며 내 인생에도 드디어 길이 열리기 시작했구나라는 체감을 하게 됩니다. 특히 용띠에게 이번 달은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순간에 직감과 용기가 함께 작용하는 시기이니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다음은 말띠입니다. 말띠에게는 재물과 조상덕이 동시에 작용하며 오랫동안 막혔던 금전 흐름과 기회가 한꺼번에 열립니다. 직장 내 승진, 투자 기회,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가 예상치 못하게 찾아오는 시기이니 작은 직감 하나가 큰 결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또한 말띠는 이번 달에 가족이나 조상과 관련된 인연덕을 받는 순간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운명적으로 연결된 기회가 찾아오므로 마음을 열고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토끼띠입니다. 토끼띠는 인간관계와 소통에서 큰 변화를 맞이합니다. 그동안 어긋났던 관계가 회복되고 새로운 인연이 뜻밖의 복을 가져오는 달입니다. 친구, 동료, 비즈니스 파트너를 통해 얻는 기회가 재물, 심리적 안정, 성장까지 연결되며 삶의 전반적인 흐름이 확 달라지게 됩니다. 이 시기 토끼띠는 사람과의 만남과 네트워킹에 더욱 신경을 쓰고 직감과 결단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세 띠에게 십이월 무자월은 단순한 좋은 달을 넘어 한 해 동안 쌓인 에너지가 폭발적으로 풀리는 시기입니다. 준비가 되지 않아도 기회가 갑자기 찾아올 수 있으므로 마음을 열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세요. 이번 달 운이 터지는 순간을 놓치지 않으면 내년을 앞두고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댓글로 본인의 띠와 이번 달 기대되는 변화를 남겨주세요. 십이월 무자월, 용띠 말띠 토끼띠에게 찾아오는 모든 운이 한꺼번에 터지는 순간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.